감사합니다. 지금 월정사에서 여기 안에 작은 절이 하나 있다 해서 지금 등산로를 해놨는데 지금 숲길을 따라 잠깐 여기 추락길 추락지고 엄청 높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물이라고 하는데 정확한 주애가 김정은이하고 같이 만났던 문재인이, 김정은이가 잘못되면 문재인한테, 문재인한테 부탁을 했는지, 이 문재인, 문재인 눈, 문재인 눈, 문재인, 문재인, 예, 저 머리통, 문재인 스톤이, 스톤이 돌이, 돌이, 돌이 스톤이 났어. 문재인 스톤. 거기에 주애가 애처로운 모습으로 이렇게 부모 없는 고아 마냥 문재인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예, 보세요. 진짜 아버지께, 우리 아버지께 이렇게 기가 막히게 합니다. 자, 김주애. 물이 저 눈, 이끼가, 이끼로 김주애 눈까지, 눈속, 눈속까지, 저 마스카라 저기 한 눈 저기 했고, 그 위에가 이부진이 얼굴이 보입니다. 이부진이가. 지금 계속 이부진이가 따라 붙어요, 지금. 어, 이부진이가 좀 미니 보이고, 그리고 김주애, 김주애, 이렇게. 저희야! 아버지께서 하시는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금 이 월정사, 이 강원도 평창군 진부면 오대산 자락 월정사, 거기에서 지금 한 일 킬로미터 정도 올라왔거든요, 오히려. 그런데 오늘 여기 오리라 생각도 안 내가 다른 데로 가자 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우리 처제하고 우리 조집사가 아, 월정사 가까운데 시간이 오후 일찍 와서도 이제 뭐 세 시 가까우니까 멀리 갈 수 없다고 가다가 저기 한다고 이오리 가자 하더라고. 그래갖고 이러고 왔더니 이게 우리 하나님의 감동으로 우리 처제하고 조집사 마음을 저기 해서 요리 지금 인도를 하더니 이렇게 하게 하시더니 이렇게 문재인이하고 문재인이 얼굴 앞에 지금 문재인 눈인데 설주 김정은이가 아무래도 문재인한테 이제 사후에 지가 잘못되면 우리 딸 좀 잘, 어, 지켜달라고 어쩌고 그런 식으로 지금 그 연락을 하나 봐요 지금. 어, 문재인이가 아무 쓸모 이놈도 이놈도 뒤질 놈이야. 이놈도 이놈도 죽여야 돼 이거. 세월호 주범, 세월호 주범 중에 주범이다 말이에요. 어? 김정은에 대해서 세월호 저, 저질러 이 죽일 놈이다 말이에요. 이놈이 아주 가증스러운 놈이다. 자, 김주애, 정확한 김주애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할렐루야. 아멘. 주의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이천이십삼 년 공 팔월 오늘 오일 오후 지금 다섯 시 전화기 두 개 갖고 오니까 이럴 때는 좀 써먹지 않네.
다섯 시 삼십사 분. 제가 지금 반대로 들어갔고 다섯 시 삼십사 분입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문재인이 머리통에 김정은이가 붙어 있습니다. 죽은 김정은이가. 눈 감고 죽어있는 김정은이가 이렇게 있어요. 아, 땀이 너무 막 흘려서 좀 뛰었더만. 아버지 감사. 주애야, 주애야, 할아버지 얼른 보자니. 정은아, 이렇게 하나님께 이렇게 역사하는데 네가 부인하겠냐? 그러고 너는 러시아 믿지 말고 중국 믿지 말라고 말이야. 네가 살 길은 여기 진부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 곽양, 딱 여 아버지 영적 너의 아버지로 하나님께서 삼아주신 나를 내 손만 잡으면 내 얼굴 보는 순간 너는 만군 천사가 너를 호위하신다 그 말이야. 이제 이 세상 이 티끌 먼지나 다름없는 이 세상 인간들로부터 완전 자유하게 마귀 사탄으로부터 자유하게 너를 하나님께 보호해 주신다 그 말이요. 너의 마음을 보시려고 지금 하나님께 지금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방법이다 그 말이요. 할렐루야. 아버지 감사합니다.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여기는 대한민국 강원도 평창군 진부면 오대산 자락에 있는 월정사에서 이 킬로미터 올라온 지금 저 습, 저 뭐요 산책길에서 요 뭐 추락주의 잡아갖고 한번 저 가볼까 하고 했더니 우리 하나님의 감동으로 여기까지 와서 딱 보니까 주애가 라고 있잖아요. 주애가요. 할렐루야. 아버지 감사합니다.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할렐루야. 거룩하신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아버지께서 하신다고 말이에요. 때가 참에 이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 하나님께 이루시지 우리 힘으로나 능으로나 할 수 없다고 말이에요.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만이 하실 수 있다고 말이에요. 남북으로 분단돼 이 비극을 끝낼 수 있는 것은 우리 아버지밖에 없다고 말이에요. 아버지 감사. 여기도 주의 주의라고 주의 얼굴이라고 나타난다. 주의 어린 주의 머리 머리에까지 또 큰 거기에다 큰 주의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할렐루야. 여기는 월정사 한 이 킬로미터 올라온 지금 경관이 좋다고 해서 전망대라고 해놓고 물소리도 좀 크고 한데 딱 문재인 머리통하고 문재인이가 임기 기간 때 내가 여기를 못 와갖고 이놈한테 말을 못 했네. 자, 주애가 지금 애처로운 모습으로 고아마냥 부모 이름 고아마냥 지금 애처로운 모습으로 문재인한테 잘 좀 부탁드립니다 하고 주애가 꼭 어? 양아버지한테 가는 것 마냥 지금 그런 표정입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감사해요. 우리 아버지께서 하신다면 신묘막시하신 방법을 할렐루야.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아멘. 이천이십삼 년 공팔월 오일 오후 지금 다섯 시 삼십오 분 사십 분 다 돼간 시간입니다. 할렐루야. 여기는 강원도 평창군 진, 진부면 오대산 자락 월정사 사찰이 있는 그 이, 이, 이 킬로미터 정도 올라온 지금 자리에서 이렇게 나타내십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지금 추락주의, 추락 위험이라고 그러고 전망대로 다 해놨습니다. 할렐루야. 주애야 얼른 할아버지 만나자. 할렐루야. 아멘.